그래서 아무튼 삼각함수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또는 지수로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까먹었어도 수열을 배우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다. 알겠죠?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수열을 제일 쉽다고 해. 대수에서 제일 쉽다고 얘기하는데 난 안 쉬워. 나는 그냥 다 똑같이 어려워. 선생님은 일반적으로 삼각함수를 제일 어렵다고 하거든. 근데 선생님은 그냥 삼각함수가 제일 쉬워. 로그랑 지수랑 수열이 오히려 난 불편하고. 근데 아무튼 저무튼 이제 수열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수열은 여러분들아 그 공식들을 좀 외울 것들이 좀 있어. 근데 선생님이 책에 좀 안 나온 방법들을 많이 소개해 주려고 노력을 할 거야. 근데 그 수열은 정말 센스가 있는 사람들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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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풀고 그냥 뭔가 그럴 수밖에 없는 모양들이 막 되게 많이 만들어지거든. 그리고 조금 그게 부족한 사람들은 공식을 진짜 하나하나 딱딱딱딱 외워서 언제 그 공식을 쓰는지를 판단을 잘 해야 돼. 그러니까 어쨌든 방법이 이제 그런 단원이야, 단원이. 그래서 아무튼 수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얘들아, 수에 대한 나열을 우리가 이제 수열이라고 하거든. 근데 여기서 가끔 그느드르 문제에서 나오기 때문에 좀 메모를 해둬. 거기 책에 있을 수도 있는데 수열에 대한 나열에서 규칙이 없는 애도 있고 그냥 아무렇게나 내가 쓰고 싶으면 진짜 막 쓰는 거야 그냥. 그리고 규칙이 있는 애도 있어. 근데 둘 다 우리는 정의적으로 했을 때 수열이라고 불러. 둘 다 수열이라고 불러. 왜냐면 수열은 수의 그냥 나열을 뜻하는 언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우리가 규칙 없는 거 갖고 수학에서 뭐 할 거 있겠니? 없겠죠, 그쵸? 그래서 당연히 우리는 규칙이 있는 애를 다룰 건데 실제로 옳은 것을 찾으세요 하고 정의 문제들 나올 때 있잖아. 그때 규칙이 없는 수의 나열도 우리가 수열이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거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 이게 수열이고요. 한번 그냥 천천히 그냥 우리가 익숙한 모양으로 연습을 좀 해볼게요. 1, 3, 5, 7, 9, 11 요렇게 이제 나열이 되어 있어. 수가. 수열 맞죠? 그쵸? 규칙 있어 없어? 있죠, 그쵸? 그럼 이 규칙에 대한 얘기를 지금부터 할 건데 우선은 용어부터 좀 얘기를 하자. 이 규칙의 시작을 알리는 수, 이거를 다시 요거 하나하나의 수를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은 항이라고 부를 거야. 항. 항. 어렵지 않죠? 우리가 많이 쓰던 용어니까. 그 다음에 이 규칙의 시작을 알리는 수를 우리가 첫째 항이라고 불러. 여러분들 문제 풀거나 또는 나이 든 선생님들이랑 수업하다 보면 선생님도 나이가 들었지만 굉장히 그 나이 든 티를 안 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초항이라는 표현을 써. 초항, 초, 처음, 초. 초, 알지, 그치요? 뭐 한문을 선생님 몰라도 초입, 어떤 초입이다 할 때 초. 초항이라고 쓰면 첫째 항이다라고 알아들으면 돼. 그 다음에 얘를 우리가 끝항이라고 불러.
얘를 끝항이라고 부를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요렇게 이제 나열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또 점점 중요한 얘기를 할 거야. 여기 지금 몇 커졌어? 여기 몇 커졌어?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똑같은 지금 크기로 지금 숫자가 커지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두 수의 차이라고 불러도 되겠네, 그치? 얘도 두 수의 차이죠, 그쵸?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쓴 2라는 차이들이 다 공통으로 똑같네, 그치? 그래서 요렇게 수열이 나열이 되어 있는데 간격이 똑같을 때, 간격이 똑같을 때야. 그랬을 때 이 간격을 우리가 공차라고 불러. 공차. 공차. 여러분 그 음료수 가게 알죠, 그쵸? 그거를 여러분들이 항상 이거를 공차 얘기 나오면 떠올리더라고. 옛날에는 공차가 없었을 때는 아무도 신경을 안 썼었는데 공통된 차이, 공통된 차이라고 하고, 차이가 영어로 difference, 그쵸? 그래서 이걸 D라고 이제 많이 쓸 거야. 알겠지? 용어 설명하는 중에 용어, 알겠지? 그래서 이거 이제 우리가 공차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또 가장 여기서 중요하게 다뤄야 되는 용어 하나가 있는데 일반항이라는 게 있어. 일반항. 일반항이라는 건 뭐냐면 책에 뭐라고 써있냐? 일반적으로 수열을 나타낼 때 각 항의 번호를 샬라샬라 붙여갖고 A 뭐 n 번째 항을 뭐 A 뭐 이렇게 써있잖아, 그치? 근데 요거는 그냥 좀 언어적인 뜻이고 여러분들은 요렇게 기억하면 돼. 일반항은 수열을 나타내는 관계식이고 일반화한 거야. 이런 표현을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 고등과정 가서 선생님들이 막 사용을 많이 할 거니까 자꾸 좀 익숙해져야 돼. 우리가 일반화한다라는 거는 근의 공식을 예를 들어서 내가 설명을 하는데 숫자로 예를 들어서 근의 공식 쓰는 법을 보여주는 것과 A, B, C로 해놓고 A, B, C로 딱 적용해서 공식처럼 만드는 것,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일반화라고 하거든. 그래서 일반화라고 하는데 이 항들을 이제 일반적인 표현으로 나타낸 걸 일반항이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보통 우리가 AN이라고 표현을 해. AN. 알겠지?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이 AN이 내가 관계식이라고 표현을 했잖아. 여기에 n에 대한 관계식이 들어가. N에 대한 관계식이 들어가거든. 그러면 일반항을 알고 있으면 다섯 번째 항 얼마예요? 물어보면 n에다 몇 넣으면 돼? 5 넣으면 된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죠? 그렇죠? 그래서 저런 걸 우리가 일반항이라고 하고, 여기서 일반항 한번 구해봅시다. 요거 얘들아, 얘네들은 지금 홀수를 나타내는 값이죠. 그러면 홀수를 나타낼 때는 짝수를 표현하는 이 n에다가 1을 더해도 되고 1을 빼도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우리가 첫 번째 항이 1이어야 돼. n에 1을 넣었을 때 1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야. 그러면 여기서의 an은 2n에다가 1을 빼야 돼, 더해야 돼? 빼야지. n에다가 1을 넣었을 때 1이 나오는 거죠. 그쵸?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그래서 A1 하면 첫 번째 항이라는 뜻이고 n에다가 1을 넣었다는 소리니까 1이 나오죠. 그럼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항이 9죠. 그러면 A5라고 하면은 여기다 5를 집어넣어. 그럼 10 빼기 1이니까 9가 나오죠. 그쵸? 그럼 여러분들이 이 관계식 하나만 알고 있으면은 수열에 대한 정보를 다 얻을 수 있다라는 뜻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쵸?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일반항이라고 합니다. 일반항. 그래서 거기에 책에 막 뭐라고 샬라샬라 써 있는데 아무튼 저무튼 여러분들이 1093번부터 1098번까지 한번 일반항 표현하는 거 해보는데 뭐 특별한 방법은 없어. 밑에 세 문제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잘 생각해서 한번 해보세요. 정원아, 자, 물 먹고 오던가. 잠 깨라. 아이고, 노래가 나보다 잘하겠지.
얘들아, 뭐 되게 중요한 건 아니라서 선생님이 그냥 빠르게 얘기해 줄게. 96번은 마일, 뿔1, 마일, 뿔1 반복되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 1의 n제곱이겠죠? 그쵸? 마이너스 1에 1제곱하면 마이너스 1, 제곱하면 플러스 1, 세제곱하면 다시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an은 마이너스 1의 n제곱 이렇게 표현하면 돼. 여기서 마이너스 1에 괄호를 안 치는 사람이 있으면 정말로 중학교 1학년으로 내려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97번은 쉽죠, 오히려. 그쵸? 얘는 그냥 제곱수 표현한 거니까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이니까 n제곱이네, 그치? 식이. 그래서 an은 n제곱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98번은 분자가 1, 2, 3, 4 커지니까 분자는 n이야. 그쵸? n에다가 1, 2, 3, 4 우리가 넣을 거니까. 그 다음에 분모는 그거보다 1씩 크네. 그치? 그럼 뭐라고 표현하면 돼? n뿔 1이죠. 그쵸? 그래서 n뿔 1분의 n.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그냥 뭐랄까 특징이 없는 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냥 지멋대로 표현하는 수열들은 많이 안 다룰 거야. 그리고 우리는 정말로 딱 정해져 있는 규칙이 있는 수열만 주로 다룰 거니까 뭐 이렇게 뭐지? 의미 없는 관계식들 찾는 거는 그냥 뭐 그때그때 좀 알아서 그냥 순발력 있게 좀 대응을 하면 되고, 등차 수열이라는 거 이제 배울 건데 요거에 대해서 개념까지만 언급을 하고, 문제 푸는 거 말고 개념까지 언급하고 밥 먹고 와서 이어서 할게요. 알겠죠? 봅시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사실상 시작인데, 얘들아 등 같을 등자죠, 그쵸? 같은 차이가 유지되는 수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겠지? 요런 게 등차 수열이야. 차이가 계속 똑같이 유지되는 수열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등차 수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왼쪽에다가 예시 든 게 등차 수열이니까 요걸 한 번 더 갖고 설명을 좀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할 건데, 우리 일반항에서 이렇게 표현하기로 했고, 첫 번째 항은 n에다 1을 넣으면서 우리가 표현을 할 거잖아. 그래서 앞으로는 선생님이 계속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거야. 여러분들 알아들으시면 돼요. 근데 첫 번째 항은 문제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 아예 숫자를 안 넣고 표시하기도 해. 그러니까 숫자를 안 넣고 표시하면 그냥 첫 번째 항을 뜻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항은 3, 세 번째 항은 5, 네 번째 항은 7. 요렇게 이제 표현이 되겠죠. 그쵸? 선생님이 아까 전에 옆에서 표현한 것처럼 얘네들의 차이가 지금 플러스 2로 계속 일정해. 그래서 얘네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고 했었죠? 공차라고 부를 거고 앞으로 얘는 선생님이 D라고 표현을 할 겁니다. 여기가 괜찮죠? 그쵸? 그래서 이제 요거를 공차라고 할 거고, 그러면 이 공차를 이용해서 각 항들을 표현하는 연습을 할 건데 잘 봐봐. 선생님이 왜 이렇게 나열해서 썼냐면은 바로 보면서 할 거야. 얘들아, A2라는 애는 A1에다가 몇을 더한 거야? 2를 더한 거죠. 그쵸? 그러면은 얘는 A1에다가 선생님 이렇게 표현할게. 1D를 더한 거야. 이해됐지? 그치? 그러면은 A3라는 애는 A1에다가 D를 몇 번 더한 거야? 두 번 더한 거죠. 그쵸? 얘는 플러스 2D가 되겠네요. 그러면 A10은 A1에다가 몇 D를 더하면 돼? 이해되니? 괜찮지, 그치? 뭐냐면 여기서 여러분들 판단을 이렇게 하면 돼. 항 번호와 공차를 몇 번 더하냐가 합해져서 얘가 되는 거야가 핵심이야. 이 식의 핵심은 요거야. 알겠지? 이해돼? 뭔 말인지? 그러면은 봐봐. 그러면 요런 것도 표현할 수 있어. A 20번째 항은 A 여섯 번째 항에다가 몇 D를 더하면 되게? 그렇지. 뭔 말인지 이해됐어? 이해됐지, 그치? 이거를 조금 더 해석을 해주면은 이런 얘기야. 예를 들어서 6이랑 20은 너무 크니까 좀 작은 걸로 해석을 할게. A6, A7, A8, A9가 있어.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뭘 표현한 거냐면 A9라는 애는 A6에다가 몇 D를 더한 거야? 3D를 더한 거야. 이런 표현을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봐봐. 플러스 D죠? 플러스 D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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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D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6에서 D를 3번 가서 이렇게 된 거니까 얘 차이가 지금 3칸이란 뜻이야. 그냥 쉽게 말해서. 뭔 말인지 알아들었죠, 그쵸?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나열해서 표현하면 너무 또 귀찮잖아. 그치? 할 때마다 이거 몇 칸짜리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숫자가 커지고 간격이 벌어지면 귀찮으니까 이렇게 기억하자라는 거야. 얘네 둘이 더하면 얘를 의미해. 알겠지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이게 다시 뭐 하는 거냐면 등차 수열에서 각 항을 공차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법을 얘기한 거야. 오케이? 알아들었죠? 그렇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걸로 일반항 표현할 겁니다. 이제 이걸로 일반항 표현할 건데, 그러면 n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몇 d를 더하면 돼? n-1d를 더하면 되는 거죠. 괜찮지, 그치? n-1d를 더하면 된다. 그래서 이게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구하는 공식이야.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구하는 공식. 그럼 예를 들어 선생님이 이런 거 한번 해볼게. 봐봐. 더러운 걸로 해볼게. 2분의 1. 내가 더러운 걸 못 만들나? 자, 2씩 <laughs> 2씩 늘어날게. 2분의 5, 2분의 9, 뭐 요렇게 되는 애가 있다고 해보자. 그럼 얘에 대한 일반항을 우리가 이렇게 설정을 한다라는 거야. AN은 초항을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차이가 플러스 2죠, 그쵸? 그러면은 n-1 곱하기 2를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이게 이제 일반항을 뜻하는 거고, 그래서 나는 100번째 항은 뭐가 나오는지가 궁금한 거야 지금. 그러면 A100을 구해보자 하면은 2분의 1에다가 여기 뭐가 돼? 99 곱빼기 2를 하면 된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쵸? 그래서 일반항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해. 굉장히 중요해. 근데 여기까지 책에 있는 내용, 여기까지 책에 있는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추가로 메모해야 될 게 이거야. 여기서부터 잘 보고 잘 들으세요. 일반항을 더 쉽고 간단하게 구하는 법을 선생님이 얘기를 해줄 거야. 근데 이것도 그러니까 예전 교육 과정에서 약간 쓰던 방식인데 굉장히 편하거든. 이해하면 우선은 얘기를 좀 해줄게. 봐봐. 일단 요 식을 선생님이 전개를 할 거야. 이 식을 전개를 할 거야. 그러면 전개를 해보면 a1 플러스 dn 마이너스 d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은 얘를 우리는 지금 여기서 n이 변수거든? n이 미지수야. 그래서 여기가 1차 항이야. 여기가 1차 항이야. 여기는 상수항인 거야. 그래서 얘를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은 dn 플러스 a1 마이너스 d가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게 선생님이 얘기하는 두 번째 식인데 무슨 소리냐면 잘 들어, 잘 들어. 지금 얘는 1차 식의 앞에 계수야. 이 계수가 공차가 되는 거야. 공차. 그리고 두 번째, 여기는 상수항 있죠. 이 상수항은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공차와 상수항을 더했을 때 나오는 값이 첫 번째 항이 되도록 정하는 거야. 첫 번째 항이 되도록. 알겠지? 그래서 얘네 둘이 더하면 첫째 항이 되도록 수를 정하란 소리야. 뭔 말인지 알아들었어? 그러면은 이게 선생님이 얘기하는 이제 두 번째 식인데 요게 왜 편한지를 선생님이 예제를 들어서 보여줄게. 예제를 들어서 보여줄 건데 여러분들이 요 파란 네모 밑에 부분에 대한 부분을 좀 메모를 좀 해놓으세요. 우선은.
근데 항상 야매를 배울 때는 뭐 야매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정석이 아닌 거를 배울 때는 정석도 쓸 줄 알고 그 다음에 정석이 아닌 걸 쓰는 거야. 왜냐면 항상 야매로 안 풀리는 문제들이 있거든. <clears throat> 다 썼지? 봅시다. 할게요. 할게요. 7번 보세요. 7번 보세요. 별거 아니잖아, 그치? 봐봐, 봐봐, 봐봐. 얘들아, 만약에 이 두 번째 공식을 내가 활용할 줄 모르는 상황이야. 파란색을 이용해서 이걸 풀어야 되거든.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은 공차에 n-1이 곱해져 있는데 n은 무조건 공차랑 곱해지게 돼 있잖아, 모양이. 그치? 그러면은 얘를 변형을 이렇게 하는 거야. 2에 n-1로 변형을 하는 거야. 그러면 전개했을 때 2n-2가 되잖아. 근데 원래 마이너스 1이었죠. 그러면 여기에 몇을 더해줘야 돼? 플러스 1을 더해줘야 되니까 얘랑 이제 모양을 맞춰준 거야, 우리가. 그럼 여기서 첫 번째 항이 누구야? 1이 되는 거죠. 얘죠, 그쵸? 두 번째 항이 누가 되는, 아니, 공차가 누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죠. 요렇게 우리가 모양을 바꿔서 생각해야 돼. 요거를 쓰면은 뭔 말인지 알겠지, 그치? 근데 이거를 바로 적용을 하자라는 거야. 이걸 항상 적용을 하면은 얘가 뭐라고? 공차야, 무조건. 얘가 공차야. 그래서 얘가 2여. 그리고 얘네 둘이 더한 게 뭐가 돼야 된다고? 첫 번째 항이어야 돼. 1이야. 뭔 말인지 알아들었니? 괜찮어? 괜찮어? 그래서 요런 형태가 되고, 이거를 선생님이 또 수학 선생님이니까 이게 왜 이런 형태가 되는지를 한 번만 해석을 해주면 잘 들어요. 잘 봐봐. 우리가 저 1, 3, 5, 7, 9, 11이라는 수열을 함수로 <laughs> 적용을 해볼 거야. 함수로. 그러면은 굳이 안 해도 되는 짓을 그냥 하는 건데, 봐봐. 설명을 하기 위해서 요렇게 축을 설정할 거야. 가로축이 n이고 그 다음에 세로축이 이제 an, 그 항의 값이 되는 거야. 그러면 n이 1일 때 값이 얼마야? 첫 번째 항.
1이죠, 그쵸? 1. 그 다음에 2일 때 값 얼마야? 3. 여기 찍히겠죠? 3만 찍자. 3일 때 5죠? 이렇게 찍히겠죠? 이 중간에 우리 자연수가 아닌 건 안 넣으니까 점이 안 찍힌 거지만 여기 다 찍는다고 하면은 1차 함수 모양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그래서 요렇게 1차 함수 형태의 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 아, 뭔 말인지 알겠죠? 그쵸? 그러면은 나중에 우리가 등비수열이라는 것도 배울 거거든? 막 비율대로 막 이렇게 늘어나는 거야. 그럼 그거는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형태가 돼. 몇 차씩 나오겠니? 2차씩 나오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죠? 그쵸? 그런 형태로 해석을 할 수도 있다. 이건 그냥 무시해. 알겠지? 오히려 더 헷갈릴 수 있는데 이런 형태가 왜 만들어진지에 대한 예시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예를 들고 여러분들 책에 있는 문제 풀어보고 밥 먹으러 갑시다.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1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10일 때 AN을 구하세요. 이제 이런 문제야. 그럼 또 기본 문제로 기본 형태로 풀면은 AN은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플러스 n 마이너스 1에 곱하기 마이너스 7이야. 당연히 이거는 이 상태로 끝내면 안 돼. 분배 법칙해서 동류항 계산이 더 되는 식이니까 마이너스 7n 플러스 7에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6까지 가져야 돼. 뭔 말인지 알겠죠? 그쵸? 근데 선생님이 지금 설명해준 새로운 공식은 이 중간 과정을 생략한 공식이야. 알겠지? 봅시다. AN은 봐봐. n 앞에다 공차 곱하면 되죠. 그쵸? 그럼 공차 마7이니까 마7n 그리고 플러스 세모가 올 건데 둘이 더해서 첫 번째 항 나오면 돼. 세모에 모으면 돼. 플러스 6 오면 되는 거죠. 그쵸? 뭔 말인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일반항을 조금 더 빠르고 쉽게 다루는 법이야. 그리고 반대로 일반항이 제시되어 있을 때 그걸 빠르게 해석하는 법이기도 하고. 뭔 말인지 알겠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146쪽에 아, 이게 좀 애매한데 이따가 저 오른쪽에 이따가 하자. 1099번부터 1104번까지만 합시다. 1099번부터 1104번까지.
얘들아, 이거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선생님이 지금 새로 알려준 방식이 짱이야 이거 아니야. 알겠지? 이게 더 짱인 거야. 이게 모두가 전 세계에서 쓰는 공식이니까. 알겠지? 근데 조금이라도 한 줄이라도 단계를 좀 생략하는 식을 하나를 더 알려준 거야. 그래서 요걸 이용하면 좀 빠르고 쉽게 캐치할 수 있는 유형들이 있어서 우리는 되게 복잡한 식은 아니니까 둘 다 이용하자. 요런 의미지. 뭐 선생님 것만 무조건 써야 돼 뭐 이런 거 아니야 절대로. 차라리 저기 책에 있는 공식만 써. 둘 중에 하나만 쓸 거면. <clears throat> 다 됐죠? 특별히 어려운 거 없죠? 그래서 어쨌든 일반항 구하고 뭐 공차 찾고 뭐 이런 거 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용어 정도만 알면 되고, 밥 먹고 와서 또 이어서 할 거고. 몇 시냐? 지금 몇 시야? 57분. 55분에 봅시다. 55분. 7시 55분까지 돌아오세요.